안녕하십니까. 찬송가 331장 1, 2절 부르시겠습니다. 찬송가 331장입니다. 시작. 영광을 받으신 만유의 주여, 우리가 정령을 따르리다. 베푸신 은혜를 감사히 알고 진실한 마음으로 섬기겠네. 구주의 은혜 주시는 대로 영원히 받들어 섬기겠네. 찬송하겠네, 찬송하겠네.
생명을 주시는 구주로다. 구주를 높이고 잘 공경하여 온유한 마음으로 섬기리다. 주 예수 안에서 즐거워하며 충성을 다하여 섬기겠네. 구주의 은혜 주시는 대로 영원히 받들어 섬기겠네. 찬송하겠네, 찬송하겠네. 생명을 주시는 구주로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저희가 새벽을 깨워 주 앞에 나와 말씀을 붙들며 기도할 수 있도록 인도하시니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 하나님을 깊이 묵상하고 하나님과 동행하는 하루가 되게 도와주시기를 기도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오늘 말씀 출애굽기 9장 13절에서 35절 말씀 한 절씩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아침에 일찍이 일어나 바로 앞에 서서 그에게 이르기를 히브리 사람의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에 내 백성을 보내라. 그들이 나를 섬길 것이니라. 내가 이번에는 모든 재앙을 너와 네 신하와 네 백성에게 내려 온 천하에 나와 같은 자가 없음을 네가 알게 하리라. 내가 손을 펴서 돌림병으로 너와 네 백성을 쳤더라면 네가 세상에서 끊어졌을 것이나 내가 너를 세웠음은 나의 능력을 네게 보이고 내 이름이 온 천하에 전파되게 하려 하였음이니라. 네가 여전히 내 백성 앞에 교만하여 그들을 보내지 아니하느냐. 내일 이맘때면 내가 무거운 우박을 내리리니 애굽 나라가 세워진 그날부터 지금까지 그와 같은 일이 없었더라. 이제 사람을 보내어 네 가축과 네 들에 있는 것을 다 모으라. 사람이나 짐승이나 무릇 들에 있어서 집에 돌아오지 않는 것들에게는 우박이 그 위에 내리리니 그것들이 죽으리라 하셨다 하라 하시니라. 바로의 신하 중에 여호와의 말씀을 두려워하는 자들은 그 종들과 가축을 집으로 피하여 들였으나 여호와의 말씀을 마음에 두지 아니하는 사람은 그의 종들과 가축을 들에 그대로 두었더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너는 하늘을 향하여 손을 들어 애굽 전국의 우박이 애굽 땅의 사람과 짐승과 밭의 모든 채소에 내리게 하라. 모세가 하늘을 향하여 지팡이를 들매 여호와께서 우레소리와 우박을 보내시고 불을 내려 땅에 달리게 하시니라. 여호와께서 우박을 애굽 땅에 내리시매 우박이 내림과 불덩이가 우박에 섞여 내림이 심히 맹렬하니 나라가 생긴 그때로부터 애굽 온 땅에는 그와 같은 일이 없었더라.
우박이 애굽 온 땅에서 사람과 짐승을 막론하고 밭에 있는 모든 것을 쳤으며 우박이 또 밭의 모든 채소를 치고 들의 모든 나무를 꺾었으되 이스라엘 자손들이 있는 그곳 고센 땅에는 우박이 없었더라. 바로가 사람을 보내어 모세와 아론을 불러 그들에게 이르되 이번에는 내가 범죄하였노라. 여호와는 의로우시고 나와 나의 백성은 악하도다. 여호와께 구하여 이 우레소리와 우박을 그만 그치게 하라. 내가 너희를 보내리니 너희가 다시는 머물지 아니하리라. 모세가 그에게 이르되 내가 성에서 나가서 곧 내 손을 여호와를 향하여 펴리니 그리하면 우레소리가 그치고 우박이 다시 있지 아니할지라. 세상이 여호와께 속한 줄을 왕이 알리이다. 그러나 왕과 왕의 신하들이 여호와 하나님을 아직도 두려워하지 아니하는 줄을 내가 아나이다. 그때 보리는 이삭이 나왔고 삼은 꽃이 피었으므로 삼과 보리가 상하였으나 그러나 밀과 쌀보리는 자라지 아니한 고로 상하지 아니하였더라. 모세가 바로를 떠나 성에서 나가 여호와를 향하여 손을 펴매 우레소리와 우박이 그치고 비가 땅에 내리지 아니하니라. 바로가 비와 우박과 우레소리가 그친 것을 보고 다시 범죄하여 마음을 완악하게 하니 그와 그의 신하가 꼭 같더라. 바로의 마음이 완악하여 이스라엘 자손을 내보내지 아니하였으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신과 같더라. 6절 말씀은 14절입니다. 내가 이번에는 모든 재앙을 너와 네 신하와 네 백성에게 내려 온 천하에 나와 같은 자가 없음을 네가 알게 하리라. 여섯 번째 재앙도 지나가자 바로의 마음은 다시 완악해졌습니다. 하나님은 다음 재앙을 준비하셨습니다. 이 재앙을 통해 하나님은 바로와 그의 신하와 그의 백성에게 온 천하에 여호와와 같은 자가 없음을 알리시고자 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바로를 세우신 목적은 하나님의 능력을 그에게 보이시고 하나님의 이름이 온 천하에 전파되게 하려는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를 위해 하나님은 애굽이 세상에 세워진 날부터 지금까지 한 번도 경험해보지 못한 무서운 우박을 내리겠다고 하셨습니다. 하나님은 우박 재앙을 피할 길도 알려주셨습니다. 사람이나 짐승이나 무릇 들에 있는 자들을 다 집으로 돌려보내면 살 것이요, 그렇지 않고 들에 있는 것들은 우박으로 죽을 것이라고 경고하셨습니다. 바로의 신하들 중에 여호와의 말씀을 두려워하는 자들은 그 종들과 가축을 집으로 피신시켰습니다. 그러나 여호와의 말씀을 마음에 두지 아니하는 자들은 종들과 가축을 그대로 들에 두었습니다. 하나님은 모세에게 하늘을 향하여 손을 들어 우박이 내리게 하라고 명하셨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 모세가 하늘을 향해 지팡이를 들자 천지를 진동하는 우레소리와 함께 불덩이가 섞인 우박이 애굽 온 땅에 쏟아져 내렸습니다.
이런 우박은 애굽에 생긴 때부터 지금까지 없는 무시무시한 재앙이었습니다. 애굽 온 땅에서 들에 있는 모든 사람과 짐승이 우박에 맞아 죽고 밭의 모든 채소가 상하고 들의 모든 나무가 꺾였습니다. 애굽 온 땅은 마치 융단 폭격을 맞은 것처럼 황폐하게 변해버렸습니다. 이때 여호와의 말씀을 두려워하여 집으로 피신한 자들은 구원을 받았습니다. 하나님의 심판에서 구원받는 길은 심판의 경고를 듣고 말씀대로 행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스라엘 자손들이 사는 고센 땅은 같은 애굽일지라도 우박이 없었습니다. 하나님께서 무서운 재앙 속에서도 자기 백성을 구별하시고 보호하셨기 때문입니다. 이 재앙을 본 바로는 바로 자신이 범죄했노라며 고백했습니다. 여호와는 의로우시며 자신과 자기 백성은 악하다고 인정했습니다. 무서운 재앙 앞에서 바로는 죄인된 자기 발견을 한 것처럼 보였습니다. 모세는 여호와를 향해 손을 펴면 우박이 그칠 것이고 그때 세상이 여호와께 속한 줄을 바로가 알게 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그러나 재앙이 그치면 바로와 그의 신하들이 아직도 여호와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을 줄도 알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그때는 밀과 쌀보리는 아직 자라지 않은 때라 우박에 상하지 않았습니다. 또 모세가 손을 펴니 우박이 그쳤습니다. 이것을 본 바로는 다시 범죄하여 마음이 완악하게 되었습니다. 그의 신하들도 바로처럼 마음이 완악해졌습니다. 우박 재앙은 여호와 같은 이가 천하에 없으며 여호와의 능력을 드러내고 이름을 온 천하에 분명하게 전파되게 하였습니다. 하나님은 이러한 재앙을 통해서라도 자신을 나타내기 원하십니다. 인간은 죄로 인해 하나님을 아는 지식을 잃어버렸습니다. 바로와 같이 죄에 사로잡혀 하나님께 대하여 마음이 완악해져서 삽니다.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세상이 자기 것이라고 착각하며 자기 중심적으로 살아갑니다. 하나님은 이러한 죄인들도 곧바로 심판하지 않으시고 구원의 기회를 주십니다. 재앙을 통해서라도 죄를 깨닫고 회개하여 하나님을 섬기는 자들로 변화되기 원하십니다. 세상이 자기 것이 아니라 만물이 하나님의 손으로 창조되었고 하나님을 위해 창조되었다는 사실을 가르쳐주기 원하십니다. 무서운 재앙을 통해서라도 이 사실을 깨닫게 된다면 그 또한 은혜입니다. 뿐만 아니라 재앙 가운데서도 택한 백성을 보호하시고 구원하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바라보게 하십니다. 말씀을 통해 여호와께서 우리의 하나님 여호와가 되셔서 구원하시고 베푸신 모든 은혜를 생각할 때 감사드립니다.
우리를 하나님의 구원 역사에 사용해 주신 은혜를 또한 감사드립니다. 우리가 여호와의 전능하심과 모든 은혜를 붙들고 심판받을 수밖에 없는 이 세상에서 구원의 복음을 힘써 전해야겠습니다. 특별히 청년 대학생 수양회에 참석한 모든 청년 대학생들에게 구원의 은혜와 그 은혜에 기초하여 복음을 전하는 자들로 쓰임받는 성령의 역사가 있기를 기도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은 참 우리 죄인들을 어찌한지 구원하기 원하시는 것을 봅니다. 우리가 참 바로같이 마음을 완악하게 하지 말고 하나님께서 재앙을 통해서라도 우리를 깨우치시고 또 돌이키고자 하실 때 겸손히 회개하고 하나님께로 온전히 돌이키며 하나님의 모든 은혜 가운데 살 수 있도록 도우시기를 기도합니다. 이 하나님을 오늘 또 복음 전도를 통하여서 온 캠퍼스 영혼들이 알게 하여 주시도록 저희를 사용하여 주시기를 기도합니다. 말씀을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네, 331장 2절 3절 부릅시다. 시작. 구주를 높이고 잘 공경하여 온유한 마음으로 섬기리다. 주 예수 안에서 즐거워하며 충성을 다하여 섬기겠네. 구주의 은혜 주시는 대로 영원히 받들어 섬기겠네. 찬송하겠네, 찬송하겠네. 생명을 주시는 구주로다. 예수를 믿고서 늘 사랑하여 참 기쁜 마음으로 섬기리다. 온 마음을 드리고 늘 순종하며 구주를 영원히 섬기겠네. 구주의 은혜 주시는 대로 영원히 받들어 섬기겠네. 찬송하겠네, 찬송하겠네. 생명을 주시는 구주로다. 네, 오늘 캐나다 선교사님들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 1월 초에 있었던 우리 온라인 young group Disciple Conference를 하나님이 많이 축복해 주셨습니다. 이들이 캠퍼스에서 열심히 복음을 증거하고 또 1대1을 통해 제자들을 세우는 귀한 역사가 일어날 수 있도록 스카보로 센터에도 하나님께서 여러 1대1 양들을 보내주고 계신데 이들이 예배에 와서 예배를 드릴 수 있도록 또 이 가운데 순종하는 제자들을 세워주셔서 현지인 아브람과 사라를 세울 수 있도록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또 대학에 들어간 피터와 사무엘이 믿음의 중심을 지키고 또 친구들을 인도할 수 있도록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김이삭 선교사님 권세 있는 주일 말씀을 허락해 주시고 또 레베카 선교사님 캠퍼스 그룹 바이블 잘 섬길 수 있도록 또 폴리 선교사님 은혜로운 영어 양식 집필 잘 감당하시고 조한디 선교사님이 한 사람의 학생양을 어찌든지 먹일 수 있도록 우리 김엘리아 선교사님 하나님께서 HBF 역사 잘 감당하고 또 날카로운 칼이요 마왕 살과 같은 메신저로 하나님께 세워주시도록 또 사라 그레이스 선교사 많은 양들을 보내주셨는데 체력을 주시고 이들을 1대1로 잘 키울 수 있도록 송요셉 선교사님 하나님께서 돕고 있는 양들이 예배에 잘 나와서 제자로 성장할 수 있도록 또 4명의 자녀들 순종하는 믿음의 사람들로 키워주시도록 또 에스더 선교사님이 CBF 역사 잘 감당하도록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피터유 페트라유 선교사님 은혜를 주셔서 직장생활 승리와 또 영어의 진보 또 맡겨주신 양들 말씀으로 잘 섬길 수 있도록 또 폴리 주니어 리디아 선교사 가정이 선교사님들과 잘 동역하며 새 자녀들을 잘 양육할 수 있도록 또 한나곽 선교사 육아의 십자가 감당할 수 있는 체력을 허락해 주시고 또 앤드류신 제인신 선교사 학과 공부와 직장생활 또 앱을 통한 전도 역사에 힘을 쓰고 우리 제인 선교사 건강한 아이를 출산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건강 체력을 허락해 주시도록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몬트리올의 어네스 찬 또 다니엘라 찬 선교사 가정에 은혜 주셔서 캐나다 재정성 역사 잘 섬길 수 있도록 마틴과 에반젤린이 복음 역사의 동역자들로 잘 성장하고 또 새로운 양들 보내주시도록 어느찬 목자 영어 들트 수양의 메신저인데 미리부터 말씀을 잘 준비해서 캐나다와 미국의 젊은이들 위한 수양의 말씀 역사 힘있게 일어날 수 있도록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피에르정 모니크정 선교사 가정 은혜 주시고 맡겨주신 네이단 또 이 바바라 이들을 말씀으로 잘 섬길 수 있도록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전국 청년 수양회를 크게 축복해 주시고 또 770명 이상 등록됐는데 하나님 은혜로 말미암아 800명 넘어서는 역사 이루어지시고 6명의 강사들에게 말씀 허락해 주시며 모든 프로그램이 은혜 가운데 잘 준비가 될 수 있도록 마지막 마음을 정하지 못하고 있는 우리 양들 또 청년들이 마음의 소원을 가지고 참석해서 한 말씀 받고 결단하는 역사 이루어주시도록 또 세계선교대의 모든 준비가 은혜롭게 잘 이루어질 수 있도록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지금 아시아 지부장 수양이 대만에서 이루어지고 있는데 마지막 날 신요한 목자님 누가복음 18장 낭망치 않는 기도 말씀을 잘 전하고 우리 아시아 선교사님들이 여러 가지 힘든 일을 만날 때 낙심치 않고 기도해서 살아계신 하나님을 체험할 수 있도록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또 올해 저희들이 300팀의 1대1과 300명 예배에 도전하고 50명 제자를 세워주시도록 위해서 기도합시다. 우리 원정군 학사 또 샤샤 형제 하나님께서 온전히 치료해 주시고 한엘리야 목자님 건강 회복할 수 있도록, 또 최루승 선교사님에게도 여러 가지 건강의 어려움의 문제의 원인을 찾고 또 잘 치료하고 다시 선교지로 나갈 수 있도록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오늘도 우리 전도 모임 통해서 하나님 맡겨주신 양들 얻을 수 있도록 위해서 기도합시다. 제가 고린도전서 14장 말씀, 주일예배 말씀 잘 준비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말씀 볼 때 하나님께서는 이제 우박 재앙을 통해서 애굽 천지를 치시고 또 가축들과 여러 곡식들이 상하는 큰 무서운 재앙을 내리셨습니다. 이를 통해서 바로가 잠깐은 회개하는 것 같았지만 그러나 다시 마음이 완악해져서 하나님을 섬기지 않고 또 순종하지 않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얼마나 사탄이 끈질긴가 하는 사실을 알게 됩니다. 그 와중에도 하나님을 두려워하여 가축들을 집으로 데리고 간 자들은 재앙으로부터 자유로울 수가 있었습니다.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순종하는 것이 복이다 하는 사실을 알게 됩니다. 고집을 피우고 끝까지 교만하면 결국은 더 무서운 하나님의 심판을 자초할 수밖에 없습니다. 저희들이 끊임없이 주시는 말씀과 또 크고 작은 재앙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신 경고를 겸손하게 받아들이고 회개하고 순종해서 하나님의 은혜와 자비가 임할 수 있도록 간절히 기도해야 되겠습니다. 그러면은 우리 구호 외치고 주기도문 합시다. 시작. 말씀을 읽고 가르칩시다. 할 수 있다. 하면 된다. 해보자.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진 자를 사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